안녕하세요. 첼로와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베르너 첼로 교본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교재에는 18페이지 제1포지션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진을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같이 연습해 보세요. 자, 1포지션을 이제 첼로 배우시면 처음 배우게 되는데요. 여기는 이제 중요한 것이 활의 각도, 활을 어떻게 써야 하느냐, 이제 그것이 문제입니다. 아마 잘 하시고 계실 거예요. 자, 이 교재에 보면은 처음에 이제 2번 선, D선에서 연습하라 이렇게 처음에 되어 있는데요. D선에 한번 활을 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활을 놓고 이제 D선 각도를 정확하게 이제 맞춰주시면 돼요. 활 연습을 할 때는 이제 중요한 것이 활을 잘 잡고, 손으로 활을 잘 잡고, 그 다음에 전체 활 면적을 현에 잘 놓는 것, 그 다음에 각도를 잘 잡는 것, 이런 것들이 되겠죠. 자세를 잘 잡아야 하는데 앉은 자세를 허리를 또 꼿꼿이 펴고 앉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허리를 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연주하면서 허리를 편안하게 이렇게 약간 구부린 채로 있기도 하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릴렉스하고의 관계가 있어요. 자신이 지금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다 하면은 너무 이렇게 꼿꼿하게 해서 몸이 굳어져 있는 것은 아닌지 좀 생각해보고 그에 맞게 또 이렇게 편안하게 또 릴렉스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처음 나가볼게요. 처음에 D선의 레. 레선을 이렇게 두 번 긋는 거, 그 다음 미를 두 번 긋고 파를 두 번 긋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게 되는데, 손 모양은 이렇게 좀 동그란 모양을 유지하면서 이 모양이 레를 개방현을 긋고, 그 다음에 미를 잡고, 그 다음 파를 잡고 이렇게 할 때 다른 손가락이 이렇게 뻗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미를 잡았는데 손가락이 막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좀 이상하겠죠. 이상하기도 하고 파를 잡을 때 다시 이렇게 내려와 줘야 되는 이런 상황에 처하겠죠. 그러면 손가락이 이렇게 느린 곡을 연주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된 습관이 처음부터 배게 되면은 빠른 곡을 연주하거나 그럴 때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잡는 두 번의 동작이 필요할 거예요. 그러면 시간 낭비가 되겠죠. 그러니까 좀 원활하게 하려면 손을 동글게 잡는 게 중요해요. 미, 파, 솔. 그 다음 솔, 파, 미. 이런 식으로요. 네, 그럼 같이 해볼게요. 네, 이제 이렇게 해봤는데 이거를 할 때 이제 중요한 점은 활이 각도가 처음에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시작을 하다가 활이 그어질 때 팔꿈치가 쭉쭉쭉쭉 들어지는 것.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편안하게 어깨를 내리고 내려서 편안하게 하다가 이쯤 와서 손목이 들어지고 팔꿈치는 내려지고 릴렉스가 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왼손의 모양은 아까 말했듯이 동그란 모양을 계속 유지하면서 다른 손가락을 잡을 때 이런 새끼손가락이든지 이런 손가락들이 막 이렇게 되지 않는 것. 동그란 모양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그것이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 A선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 G선.
네, 이렇게 연습해 보시고요. 자, 그럼 C선 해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A선, D선, G선, C선 이렇게 연습을 해봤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각도가 중요하고, 이것은 이제 온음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박자로 연주를 하셔야 되겠죠? 사박자로 연주하시고, 그 다음에 왼손의 모양 또 조심하시고, 왼손의 모양이 틀어지지 않게, 그 다음에 음정을 정확히, 이런 연습을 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연습이니까 많이, 그리고 이런 스케일 연습이나 이런 활각도 연습, 왼손 손 모양 연습 이런 것들은 매번 첼로를 하실 때마다 한 번씩 해보시고, 그 다음 스케일이나 에튀드 하실 때마다 계속 생각을 하면서 하시면 훨씬 도움 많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도부터 또 도레미파 이제 두 개씩 끊는 게 나오는데 이제 스케일이 나와요. 자, 그럼 스케일부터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음을 연결해서 이제 한번 해봤는데, 사실 이렇게 두 개씩 음을 연결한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다운과 up을 정확하게 활을 연습을 하고 한 음당, 그 다음 두 번째는 다운을 했을 때와 up을 했을 때의 음정의 변화가 없게끔 잘 짚고 있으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모양이 유지를 계속하면서 음정도 정확하게 들으라는 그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각도와 모양을 잘 유지해서 정확한 음정을 잡는 연습을 많이 해라. 이런 뜻으로 이렇게 지금 연습 방법을 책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